할렐루야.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 어떤 제품이든 에, 그 제품을 생산하고 나면은 어디에서 생산했는지를 표기하게 돼 있어요. 에, 그래서 Made in 유에스에이, 미국에서 만들었다는 뜻이죠. Made in Germany, 에, 독일에서 만들었다는 거. Made in Japan, 일본에서 만들었다는 거. Made in China 하면은 아, 중국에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근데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예, 그 나라가 선진국이고, 예, 가짜가 없고 진실한 나라에서 만든 제품일 때는 어떻게 생각해요? 야, 이 제품은 좋은 거다. 그리고 믿음이 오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써보면 좋아요. 음, 그러나 기술력이 떨어지고, 예, 또 속이기를 좋아하고 가짜가 횡행하는 그런 나라 제품일 경우는 일단은 뭐예요? 예, 별로 좋지 않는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실제로 물론 기술력이 좋아가지고 요즘은 좋아져가지고 좋은 제품들 더러 있지만은 실제로 써보면 안 좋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완벽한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늘 나라에서 뭘 만드셨다. 그 하나님이 만드셨다면은 그것은 무조건 좋은 제품이죠. 오늘 그래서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상반절에 하나님 지으신 것은 다 선하매, 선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좋은 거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공동번역이 보면, 공동번역에는 천주교에서는 하나님을 하느님이라고 그러는데, 에, 하느님이 예, 만드신 것은 다 좋은 것이며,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백 퍼센트 동의하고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하늘 나라에서 만들어졌고 하나님이 만드셨다면 이건 무조건 좋은 것이죠. 예? 무조건 좋은 것이죠. 그러므로 만약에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받을 때 기술이 중요해요. 그것을 이게 쓸데없어, 소용없어 하면서 이것을 팽개쳐 버리면은 주는 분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예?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내팽개 소용없는 거라고 한다면 이게 버릴 것이 없나니 그랬는데 버릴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소용이 있다는 얘기예요. 다 쓸, 다 쓸 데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쓸데없다고 팽개쳐 버린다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상하시겠어요? 얼마나 기분이 나쁘시겠어요? 그렇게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귀하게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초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들려주셨던 얘기인데 이게 사실인지 꾸며낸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거지가 복권에 당첨이 됐어요. 그 복권 한 장이 자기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어요. 예. 그걸 깡통에다 넣고 한강 다리를 건너 뭐 하러 갔어요? 이제 그거를 확인시키고 돈으로 바꾸기 위해서 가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깡통을 흔들어대다가 어떤지, 야, 이제 거지 신세 면했다, 깡통이 필요 없어 하면서 깡통을 한강에다 집어 던져버렸어. 그런데 그 깡통 안에 복권이 들어있는 거예요. 버려버린 거예요. 여러분, 에, 실수였다고 한다면 안타까운 일이고, 그렇죠? 이게 깨닫지 못해가지고 이 복권이 얼마나 귀중한가 모르고 그랬다고 한다면 어리석은 짓이죠. 예? 정말 어리석잖아요. 여러분, 소용없다고 버렸는데 함께 복권도 버린 버린 것단 말이죠. 여러분, 버릴 것이 없나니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은 모든 것이 다 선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좋은 거기 때문에 버릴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기술적으로 잘 받아야 돼요. 반응을 잘해야 된다며요. 어떻게 기술적으로 받아야 돼요? 먼저 믿음으로 받아요. 뭘 믿어야 되냐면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주신 모든 것이 좋은 것이다. 그걸 뭐예요? 믿어야 돼. 믿어야 돼. 우리 서재필 목사님도 그렇고 우리 정지우 목사님 그렇고 음, 임지영 사모님하고 아영 사모님이 이제 딸을 둘, <laughs> 딸 둘 다 딸을 낳았어요. 딸 낳았는데 뭐야, 아들을 바랬는지 딸을 바랬는지 내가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아들은 좋은데 딸은 안 좋다. 안 되죠.
그 큰일 날 일이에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아들도 좋고 딸도 좋은 줄로 믿습니다. 무조건 하나님이 주신 건 좋은 거예요. 아들을 주셔도 좋은 거고 딸을 주셔도 좋은 거고, 그렇게 믿어야 돼요. 그걸 믿어야 돼요. 이를 믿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완벽해서 하나님에게 우리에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칭의인은요, 우리는 사실 불완전해도 믿음이 있으면은 믿음으로 의인 된다라고 하는 건 의인으로 칭해 주시는 거예요. 그걸 믿으면 칭의, 우리 의인으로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걸 첫째 믿어야 돼요. 그리고 감사함으로 받아야 돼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예? 다 쓸 데가 있다는 거예요. 다 도움이 돼요. 좋은 것으로 다 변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에 주어지는 모든 것에 대해서 원망불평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무조건 우리에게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보면은 에, 정탐꾼을, 모세가 정탐꾼을, 이게 첫 번째 이제 가나안 축복이 가나안 땅에 도달을 거의 다 해가지고 정복을 하기 위해서 열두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그건 여호수아 갈렙과 그리고 그 외에 열 명의 정탐꾼이 있었는데 갔다 와가지고 보고를 해요. 보고를 하는데 그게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에 나온대요. 정반대예요. 열 명의 정탐꾼은 백성들에게 뭐라고 하면 그 땅은 거민을 삼키는 땅, 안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박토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분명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도 그렇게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는 자이언트 거인이 있는데 네피림 후손이 있는데 얼마나 장대한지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메뚜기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고를 하죠. 원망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에 대해서 막 불평하는 격이 됐죠. 그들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그 축복이 가는 땅에 못 들어갔어요. 광야에 다 묻혔어요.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은 반대예요. 과연 하나님 주신 땅은 아름다운 땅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예, 그들의 인도자신은 떠났지만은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고 그들이 네피림 후손이라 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예, 우리의 먹잇감이다.
여러분 전혀 달라요. 감사하고 하나님 주신 거 감사함으로 받은 거지요. 그러니까 그들은 뭐예요? 축복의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여호수아 갈렙이 들어갔어요. 이거 똑같은 땅을 받았는데도 어떤 사람은 들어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못 들어가기도 한단 말이죠. 뭐가 갈라놓은 거예요? 감사 유무가 갈라놔 버린 거예요. 예? 요나서 이 장을 보면은 물론 불순종 때문에 바다에 던져지고 고래 뱃속에 들어가죠. 예, 죄의 결과였죠. 그런데 그 안에 고래 뱃속에 들어가서 하나 잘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계속해서 하나님 예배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기도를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래 뱃속에 들어왔지만은 내가 죽게 될 위기에 왔지만은 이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못한 가운데 하나 또 잘한 거예요. 그게 뭐예요? 감사요. 원망 불평하지 않고 막 감사하는 거예요. 회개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랬더니요, 이 고래가 토해내죠. 살게 되죠. 완전히 환경이 뒤집어지고 바꿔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똑같은 사건, 비슷한 사건이 또 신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을 우리가 전도할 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왜 간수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냐 물었을 때 그 대답이죠. 근데 그게 뭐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 예? 바로 그날 저녁인데 보통 사람이면 이럴 거예요. 하나님, 아니 복음 전도하는데 왜 우리를 감옥에다 쳐넣습니까? 왜 이렇게 이태하게 만듭니까? 하면서 원망불평했을 텐데 바울과 실라는 그렇게 했지 않아요. 오히려 기도하면서 찬양했다고 그랬어요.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그걸 간수들이 들었다고 그랬어요. 그 위기 속에서도 감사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아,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냥 터를 지진을 일으켜 가지고 흔들어 버리잖아요. 착고가 다 풀게 하시고 감옥문이 열리게 하시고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완전히 환경이 뒤집어지죠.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원망 불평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함으로는 버릴 것이 없나니. 예, 안 좋은 것, 쓸데없는 것처럼 여겨져도 쓸데있는 것으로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는데 감사할 때 그렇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 감사할 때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병아리를 하는데 병아리 가운데 사실은요, 자, 우리가 머리가 아프다, 막 통증이 와요. 그건 뭔 줄 압니까? 경고 시스템입니다. 너 뭔가 이상이 있으니까 점검해봐라는 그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여러분 많이 피곤하세요? 피곤한 거 감사하십시오. 그 피곤함이 뭐냐? 너 이제 좀 쉬어야 돼. 뭔가를 해야 돼. 사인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냥 그것도 모르고 피곤함이 없이 막 하다가요 쓰러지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죽는 거예요. 예. 골골 팔십이라고 하는 얘기도 <laughs> 그런 속되는 얘기도 있는데요. 그게 뭐냐? 병아리도 오히려 감사해야 돼요. 그게 있기 때문에 자기 몸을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장수하는 경우가 많아요. 전혀 안 아프다가 건강하다 어느 순간에 쓰러져 죽는 사람들이, 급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어. 기침을 왜 하느냐? 여러분, 우리 안 좋은 바이러스가 들어, 그 이물질이 들어있으니까 이게 다 뱉어내는 거예요. 기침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열이 오르느냐? 우리 몸속에 안 좋은 바이러스 균이 들어왔기 때문에 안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싸우고 있는 거예요. 온도를 올려가지고 그 뭐예요? 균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예? 어느 전도사님이 있는데, 이 전도사님 병원에 같이 있는데, 야, 기도 축복해달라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뭘 축복해달라고 그러니까 수술을 했는데 방구가 안 나와서 그러는데 빨리 방구를 끼워야 되는데, 그래서 방구 끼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방구 끼는 것도 감사해야 되는 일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따지고 보면 감사함으로 받으면은 버릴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우리에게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쓸데없는 것이 없단 말이에요. 다 쓸데없어요. 속색이는 애들도 쓸데 있는 거예요. 예. 그걸 통해서 나를 영적으로 훈련하고 기도하게 만들 수도 있고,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심지어는 이런 표현을 취했습니다. 마귀도 쓸데 있어. 마귀도. 마귀도. 우리를 훈련하는 그런 도구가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이미 알고 계시들이 영어로 감사하다, T H A N K, thank. 이것은 어디에서 왔다? Think, T H I N K, think. 감사하다라고 하는 원래 어디에서 생각하다에서 왔다. 생각. 생각을 곰곰이 잘 해보면은요, 감사가 나와요.
감사하나요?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크게 외쳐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대해서 원망불평으로 받지 말고 다 감사하란 말이에요. 안 된 것까지도 감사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싫어하는 것까지도 감사란 말이에요. 대학에 떨어진 것도 감사하고. 너무 승승장구하고 막 나가면 교만해요, 사람이요. 실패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실패도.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요. 실패 안 한 사람이 쓰러지면 진짜 쓰러지는 거예요, 교만하면. 예? 대학 떨어진 것도 감사해요. 붙은 것도 감사하고, 된 것도 감사하고, 안 된 것도 감사하고. 아멘! 우리나라가 막 이러쿵저러고 그것도 감사해요. 그것도 감사해. 예? 이런 정부가 없으면 그걸 모른단 말이요. 심각한 걸 모른단 말이요. 다 쓸데 있는 거예요. 다 쓸데 있는 거예요. 예. 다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다 움직여진 줄로 믿습니다. 악한 사람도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예요. 그 사람들을 통해서 다 드러나는 거예요. 다 이게 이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이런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냐 라고 하는 것이 이럴 때 다 드러나는 거예요. 다 하나님, 하나님 손에 있으면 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다 유익한 거예요. 그냥 감사해, 감사. 아멘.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다 오늘 감사함으로 받아서 다 유익하게 되어지는 선한 것이 되어지는. 아멘. 버릴 것이 없어요. 다 쓸데 있어. 다 쓸데 있어. 버릴 것이 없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고 기도합시다.